You give me butterflies when you smile, and it feels so good. I just can't hide. I wanna hold your hand, but I get too shy. Just me and you. What should I do? I used to be so quiet, like a flower on your wall, and everything around you made me feel like I was small. But then you said my name.
너무 추워요.
Chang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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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rrosion 묶고 how has your how has your how ha has your has your how has your life changed? 자, 이 change 같은 경우에 다음은 어, 다음 포인트는 우리.
아니, 나 지금 머리가 띵해. 나 회화학원 갔다 와가지고 말 많이 했어. 이렇게 뭔가 엄청 좋은 잔인 것 같아. 이거 어디서 봤어? 유, 이 잔
뭘, 뭘 봤어? 아, 그래?
유튜브에서? 후추라는 것도 막 시키고 막, 막 별거 별거 안 먹어봤지 하면서 다 먹어보래. 그래서 먹었어. 근데 이 차를 가자. 그래서 이 차 내가 커피를 마실래? 와인을 마실래? 이러는
하이닉스랑 계약돼 있는 게 있어. 근데 이제 그
아, 근데 너무 멋있다.
실례합니다. 주문하신 음식 드릴게요. 혹시 일행분 얼마나 걸리실까요?
어, 다 왔어요.
고기 바로 올려드릴게요.
네.
부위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올려드리는 부위는 연골이란 부위고요. 연골은 물렁뼈, 오돌뼈 생각하시고 뼈까지 함께.
그래서 회사 근처에 살고 싶지 않아.
진짜 맛있게 생겼다. 진짜? 몇 번, 얼마래?
나, 맞아. 나 한 칠만 원 쓰면은 이, 그래서 올해는 할인 코드 안 돼가지고 십이만 원인가 긁었는데.
응.
예쁘다.
진짜 예쁘, 향수같이 생겼네?
음.
어, 근데 너무 차가워. 따뜻한 물 안 나오나 보다.
근데 진짜 왜 이러는 거야, 춤추.
뭐지?
약간 이거 등 두들겨 주는 거. 음. 네, 인심 계속 할 때까지도 사람들이 잠깐.
어, 진짜 귀여워. 이쁘게 생겼다, 모양이. 좀 다른데? 내가 여길 왔네, 결국.
가던 길이었어, 다행히. 근데 뭐 안 꾸며놨네, 오늘은.
저 안에 뭐 있어? 그냥 디올 제품들 있어?
그냥 파는 걸걸?
아,
가방 보고 금방 바로.
단품이랑 세트 구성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단품을 주문하시면 아이스크림만 나오고요.
음. 혜령이 거 술맛 약간 많이 난다. 응.
응.
난 진짜 거의 안 나.
이게 진짜 좀 더 센 맛.
아, 그래?
음, 술 맛이 약간.
우와. 근데 진짜 약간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위스키 맛이다.
응.
어떻게 알코올이 안 날라갔지?
이렇게 집에 갈 때는 취해서 가, 가겠는걸?
이거 먹으면 얼굴 빨개질까?
삼 점 팔이면은
나가라는 건가?
아니면 김포 가든지.
양도 몇 술 했어?
그건 진짜 맛있어.
맛있어?
그거는 풀이 진짜
줄 엄청 선데. 근데 나 옛날에 목동에서 학원 다닐 때 저녁 안 먹고 맨날 공차 먹었잖아.
우동 짬뽕 같이 먹냐, 이거.
응, 너 오늘 뭐 해야 돼?
뭘? 일 년 영상 편지. 우와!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.
아유, 집에서 만든 거보다 좀 맛없긴 하지만.
나 여기 면접 때 교수님이 그냥 저희 그냥.
서울대학교
아들 무대를 만들어.
맛있어 보여. 음.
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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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로.
음.
너무 웃겨.
저번에 남자들 다 선택했어?
그 지하철역으로 더 가까이. 여기에서 지하 아니 그 그 뭐냐 저번에 영상 찍어서 보여준 거기.
음, 맛있겠다. 나 떡볶이 오랜만에 먹어.
나도 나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거야. 나 사실 주말에 먹고 싶었는데 참았어.
진짜 잘했다.
나 하나 둘 먹으면
맞아. 선생님들 다 인스턴트 엄청 사놔가지고 다 국물 돌려 먹고 막 그렇게 먹어.
맞아 맞아. 우리도 다 그래. 전자레인지랑 다 그.
그러니까. 맞아. 예쁘게 나와. 어, 고구마가 박혀 있어.
어, 좋아. 는 좀 뭐지 그 한 맛도 나고.
지금 한, 한 층씩 먹어보고 있어.
응, 응 위가 약간 짭짤한 맛도 살짝. 그지? 또 거기까지 그 입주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제이 판교야.
응, 응. 아, 그렇구나.
응, 그래서 판교가 여기 있으면 좀 더 안쪽, 응, 응.
아, 멀다. 아, 아쉽다. 아니, 막 엄청 그 압구정에 유-
왜?